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에바다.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에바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대화가 단절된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특징은 사람들이 점점 사나워지고 거칠어진다는 것입니다. 서로가 말이 잘 통하지 않고 대화의 단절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이죠. 아들과 아버지가 함께 앉아서 대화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학생과 선생님의 대화가 막혀있고 노동자와 관리직 간의 소통이 잘 되지 않는다고 아우성칩니다. 국민들과 정치, 심지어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 목회자와 대화가 단절되어 있는 것, 우리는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심각한 문제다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모두 들을 수 있는 귀가 있고 말할 수 있는 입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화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신체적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 때문이죠. 들어도 듣지 않으려는 마음입니다. 사회 전반에 일종의 집단적 자폐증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폐를 앓게 되면 분명히 듣기는 듣습니다. 귀가 온전합니다. 그런데 듣는 경청의 마음이 없습니다. 입은 있는데 말하려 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이 에바다의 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귀가 열리고 입이 열려서 그래서 소통하는 시대가 되어야 합니다. 본문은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예요. 32절 말씀에 보니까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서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람은 귀가 먹었고 말 더듬는 자입니다. 뭔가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아무도 그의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듣지 못하는 게 얼마나 갑갑한 일일까요? 예수님께서는 평생 이런 고통 가운데에서 산 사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34절 말씀에 보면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애통하는 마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치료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어떻게 치료하셨습니까? 첫 번째, 귀먹고 어눌한 자는 주변 사람들의 믿음 때문에 주님께 나올 수 있었고 병고침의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32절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사람이 친구들의 배려로 주님을 알게 되었고 마침내 주님께 찾아올 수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이 사람은 듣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 친구들의 배려로 주님을 알게 되었고 마침내 주님께 찾아올 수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듣지 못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 내 주변에 생기지 않도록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줄 수 있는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평상시와는 다르게 요란한 방법으로 귀먹고 어눌한 사람을 고쳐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3절, 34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 뱉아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이것은 확실히 예수님께서 평상시에 병 고치던 모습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었고 침을 뱉어서 그의 혀에 손을 대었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셨지요. 그리고 외쳤습니다. 에바다. 왜 예수님께서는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으셨을까요? 여기에서 우리는 한 가지 깊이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귀먹어서 듣지 못하고 말이 어눌한 이 사람에게 맞춤 치료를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한적한 곳에 데려가십니다.
집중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이죠. 내가 지금 너를 치료하겠다. 다른 곳에 신경 쓰지 말고 나에게만 집중하라는 뜻입니다. 만지시고 고쳐주셨습니다. 귀가 들리지 않아서 말을 들을 수가 없는 사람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말해봐야 듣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의 귀에 손가락을 넣어 치료하십니다. 아, 예수님께서 나의 귀를 치료하시는구나 알게 되었을 겁니다. 혀에 손을 대십니다. 혀가 굳어서 풀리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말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혀를 만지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나의 혀를 치료하시는구나 느끼게 하셨습니다. 또한 하늘을 우러러 보시며 탄식하셨습니다. 34절에 보면 주님은 하늘을 우러러 탄식했다 기록하죠. 이 탄식은 단순한 한숨을 쉬는 정도가 아닙니다. 귀 먹고 말 듣는 사람 얼마나 답답한 세월을 살아왔겠는가. 그 답답함을 위로해주고 있고 보듬어주고 있는 것이죠. 세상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 혀가 묶인 바 되어서 기도하지 못했고 찬양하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주님이 이처럼 영적으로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을 보시며 탄식하는 거예요. 혹시 우리를 보고도 탄식할 줄 모릅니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우리들을 보시면서 탄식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더욱 갈급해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에바다라고 외치셨습니다. 에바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강력한 명령어입니다. 닫혔던 것들아 열려라! 묶여있던 것들아 풀려라! 굳었던 것들아 녹아라! 막혔던 것이 풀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35절 말씀에 보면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혔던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열리고 풀려야 할 것들이 이것입니다. 먼저 우리의 귀가 열려야 합니다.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4장 9절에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말씀하셨습니다. 귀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에서도 보면 일곱 교회를 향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입이 열려야 합니다. 이 사람은 혀가 굳어 있었고 입이 닫혀 있었습니다. 혹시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기도하고 싶은데 기도가 안 나온다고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찬양을 하고 싶은데 찬양이 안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입이 열리지 않은 분들이죠. 하나님을 향해 아버지 하면 되는데 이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가리켜서 주여 이렇게 부르면 되는데 이 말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입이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눈이 열려야 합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가 넘치는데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음이 열려야 합니다. 이 세상은 막혀있고 굳어있고 닫혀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과 막혀있고 사람 간에 막혀있습니다. 주님께서 열리게 해주실 것을 믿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마음도 열어주시고 맺힌 것도 풀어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도 열리고 자녀들의 문제도 열리고 오늘 이 시간 닫힌 것이 열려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